자, sin x가 있고요. 그 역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역함수의 적분이죠? 역함수의 적분. 자, 역함수의 적분 문제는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항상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일단 sin x 그래프를 그려야죠. sin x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자, 근데 문제에서 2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만 그리랬습니까? 270도인 여기까지만 그리랬죠? 그래서 실제 여기는 그릴 필요가 없죠. 자, 여기서 우리 역함수 그릴 때 잘 보세요. 원래 역함수를 그리려면 y는 x 그래프가 이렇게 이 정도 되겠죠. 요거에 대칭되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여기가 x축이고 y축이다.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x축을 y축으로 바꾸세요. 얘를 x축으로 바꾸면 그림을 바꿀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림 자체는 똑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적분이 0부터 1까지라고 했으니까 0부터 어디? 1까지죠? 그러면은 여기 면적을 얘기하죠. 여기 면적을 얘기합니다. 자, 여기 면적 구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왜냐면 잘 보시면 사각형 면적 1번, 그 다음에 사인 함수의 면적 구간. 자, 1번은 자, 직사각형이죠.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로 하니까 그냥 2분의 파이고요. 자, 2번 면적. 자, 2번 면적은 우리가 뭐 저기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sin x를 적분하면 되겠지만, 우리 사인 그래프, 자, 그냥 상식적으로 적분을 해도 값이 나오긴 하지만 우리 여기 하나 넓이 어떻게 되죠? 하나의 넓이 다 1이죠. 1. 여기도 1이고 다 1입니다. 이건 물론 마이너스 1 값이겠죠. 값은. 하여튼 넓이는 1이죠. 그래서 바로 1이 나옵니다. 자, 굳이 이거를 뭐 해도 상관없죠. 자, 헷갈린 친구들은 여기를 넣으면은 얘는 마이너스 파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1 빼기 0이 돼서 1이 나오죠. 자, 근데 센스 있게 이렇게 바로 보자마자 넓이가 몇이다? 1이다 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요거 더하기 요거기 때문에 D가 되겠죠. 이상입니다.